덕분에 착륙 거점을 확보했어, 사령관. 워필드 장군은 현재 상황에서 주 군락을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어. 일단 다른 곳을 쳐서 저그의 방어를 무력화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있잖아. 계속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생각을 해? 왜 또 이래 겁나게?
주 군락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땅굴벌레를 없애는 게 어때? 땅 속에서 저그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정신건강에 해롭다.
맞아. 적당한 곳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땅굴망 전체가 용암으로 펄펄 끓을 거야. 어떠세요, 장군님?
위험한 작전이지만 먹힐 수도 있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적 비행체야. 병력이 전진할 수 있게 돼도 공중에 적이 가득한 상황에선 적절한 공중엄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정보에 의하면 감염된 정거장 하나가 저궤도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저그 비행체 둥지의 80%가 있다고 하더군. 그걸 파괴하면 공중을 장악할 수 있을 걸세.
치, 정거장이 그렇게 중요하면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지.
둥지는 구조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네. 표면을 날려버리는 정도로는 안 돼. 정거장에 타격대를 투입해서 하나씩 깨부셔야 하네. 레이너, 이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야.
저그가 땅굴망을 사용하는 한 우리 병력은 위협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공중부대가 걱정되긴 하지만 저그굴을 우선적으로 파괴하는 게 좋겠어요.
내 판단과는 다르지만 다르겠네. 여기선 자네가 지휘관이니까. 사냥 잘하게 사령관.
좋은 결정이야, 지미. 적은 녀석들한테 천국의 악마들 실력을 보여주자고.
심층 스캔 분석으로 이 지역 아래에 퍼진 단층선 3개를 탐지했습니다. 이 세 지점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용암이 인접한 동굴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저기 있는 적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사령관님. 중간에 있는 암석층 때문에 적의 생체 반응을 정확히 감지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일단 폭탄 나를 녀석들이 더 있어야겠는데.
예전에 저런 굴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 인원이 많을수록 위험하지. 부대 전체가 한꺼번에 내려가기보다는 경험 많은 대원만 골라서 데려가는 편이 좋겠어.
내 부하들을 데려가게. 최고 중에 최고지. 화려한 전투 경력은 물론이고 영창이 제 집처럼 편한 거친 녀석들이야. 자네 마음에 들 걸세.
감사합니다, 장군님. 하지만 이번엔 제 대원들을 데려가겠습니다. 가끔은 녀석들한테도 바깥 나들이를 시켜줘야지.
차행성에 착륙한 일부 분대가 현재 굴 속에 숨어 있으니까 작전 수행 중에 지원 병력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걸세. 무선 신호가 잡히면 자네에게 연락하겠네.
그렇게 하시죠. 하지만 아무것도 장담할 순 없습니다. 이건 구출 작전이 아니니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The temple belongs to the Dark God.
The voice's demands are clear. Keep the temple sealed.
Usher them unto the infinite abyss.
Truthbringer, the Terrans have failed and led these intruders here. The great work is in jeopardy. Abandon your fear.
필요한 게 뭔가 설명해봐라. 말해라.
Every hand turns against you. Even the ground beneath your feet carries the seeds of my victory. I will remake this universe as it should have been. Perfect!
어떻게 저 짐승들이 풀려났지?
Amon's brood gathers within the void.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주님, 침입자들이 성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곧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I sense you fear the Zerg. Witness your oldest enemies reborn from the depths of the void. Let the Dark God witness this act!
Deliver these unbelievers unto the void.
The Dark God has no use for you. He will not suffer you to live.
I expect you to keep your distance from my outpost, unless you desire a painful death.
The temple belongs to the Dark God.
Do not interfere.
저항할 수 없다.
It will be done. 나의 눈이 다시 말해. 네 위대한 창조.
칼날 여왕이 아무리 용을 써봤자 젤나가에 비하면 힘없는 아이에 불과하지.
Some of our forces were slain by the infested? That is no honorable death, even if it was in combat.
We, the Chosen, shall bring about your end. The Dark Gods Protoss march on you.
은혜로운 자께서 오늘 우리에게 미소 지어주셨네. 이제 최후의 심판을 받아라. 이 땅을 뒤덮고 역겨워서 견딜 수 없고 선택받은 자의 분노를 느껴라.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
테라진 이 주제를 잊지 마라. 일단은 따르마. 님이 원하시다니 따르겠다. 승천을 위하여 그냥 공이었나. 그럴 수 사슬 나는 너희의 시작이었으니 또한 끝이다.
지금 실컷 승리를 지켜라. 아직 끝난 게 아니다.